뭐야 뭐야 노래 사랑해요 노래 뭐야 뭐야 비트 개좋아 음악 만드는 방송도 재밌어 방금 그거 듣고 영감 떠올랐거든요 오늘 컨텐츠도 없는데 노래나 만들까요? 노래 <laughs> 노래나 만들까요 우리? 오쉣 첫 가사 되게 중요하거든요 여기 어떤 가사로 써볼까 다시 시작하는 아침 저 해가 우리를 비추고 있어 야 이것도 떼창해도 좋을 것 같은데 음정 안 맞추고 하는 떼창도 맛있거든요 Everything is gonna be alright 이런 거 yeah, yeah. Everything is gonna be alright